Good morning! 여러분, 지금 주말 토요일 아침이고 어, 밥을 먹기 전입니다. 어, 지금 좀 사실 빨리 준비해야 돼가지고 일단 먹을게요. 일단 먹을게요. 일단 식사. 어, 오늘 좀 텐션 좋은데? 여러분 어떡해? 늦었어! 제가 어딜 가냐면 저희 회사에서 컨퍼런스를 열게 되었습니다. 개발 컨퍼런스랑 디자인 컨퍼런스 해서 이틀 동안 진행하거든요. 오늘 데브콘에 참가하기로 했어요. 참가? 참가가 아니지, 참석. 뭐 발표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. 제가 한 번도 컨퍼런스 같은 걸 가본 적이 없거든요. 좀 가볼까 했더니 코로나 터져가지고 하는 게 없었고, 이제 코로나 좀 풀리고서는 가야지 했더니 와, 생각보다 컨퍼런스 어, 빡세더라고요. 다 탈락한 거예요. 어, 난 그 들으러 가는 개발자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막 신청해도 탈락하더니 우리 회사에서 음, 컨퍼런스를 열게 됐네? 기대된다. 다들 무슨 발표를 하실까? 진짜 궁금한 거. 꼭 이런 컨퍼런스 보면 강남 언니랑 무신사는 꼭 오더라고요. 라인업에. 오십칠 분, 오십칠 분. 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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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출발! 추워서 얼어 뒤질 것 같아요. 진짜 왜 이렇게 추워? 여러분, 저 어쩌죠? 배 아파요. 어제부터 계속 배가 아프긴 했는데 뭐 잘못 먹었나 봐요. <laughs>
과를 간 이유는 이제 학점 맞춰서 갔습니다. 왜냐하면 그 당시 이천삼 년도에 이제 아이티 버블이라는 네, 되게 여러분한테 맞는 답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처음에도 되게 쉽지 않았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컨퍼런스도 가고 그랬는데 대부분 저랑 다르게 되게 고결하게 코딩을 하시는 거예요. 저는.
그런 과정들을 해서 또 성장하고 또 저 멋진 개발자, 멋진 data scientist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제 고민을 좀 공유드리고자 합니다. 역량이 더 뛰어난 사람이 오면 훨씬 잘 풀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좀 부족하고 좀 아쉬운 이런 걱정들만 하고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제 경쟁력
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대체 불가능한 전문성을 가지려고 했던 액션들이 결국에
없기 때문에 제가 좀 더 proactive하게 무슨 문제를 풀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하고.
또얀띠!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검은색이면 롱블랙 쿠폰이고요.
네, 검은색 롱블랙 구독권입니다.
주황색이면 택시 굿즈예요.
어? 어?
검은색이라 롱블랙 굿즈.
롱블랙이 근데 뭐예요?
그, 네, 하루에
뉴스레터 같은 건데 하루에 하나씩 올라요.
아,
그날만 읽을 수 있는 뉴스레터.
개발 분야에 관심 있다.
앱, 앱에
헤헤헤. 네, 프론트지만 앱에 관심이 있어가지고. <laughs>
으로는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아? 라고 하면서 유저에게 질문들을 하는데요. 이 내용들은 모두 제가 삼 개월 동안 네, 정말 관심이 많았어요. 그래서 저의 대학 생활의 사 년은 사실 대부분 창업경진대회에 나가서 네, 제가 하고 싶은 비즈니스에 대해서 발표를 하거나.
뭐야, 아이돌인가 봐, 아이돌.
네, 안녕하세요. 연예인이 된 느낌이네요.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주식회사 위니브의 대표 이호준이라고 하고요. 개발자로 시작했다면 어디까지, 얼마나, 어디로 가야 할까요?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정도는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청년들을 세우기를 원해요. 사실 유명인사를 세우는 것은 지나가거든요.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가라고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이력서에 영원히 남을 이 거의 저희 한국에 있는 개발자분들이 전부 다 사주시는 구매량이 나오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계속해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. 만약에 데이터 분석가를 꿈꾼다, 또는 프론트엔드 개발자를 꿈꾼다, 또는 백엔드 개발자를 꿈꾼다라고 한다면 책 뭐뭐를 읽어, 동영상을 뭐뭐를 봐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저 세트를 주는 거예요. 강의 세트. 저희가 뒤에 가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세트로 주게 되면 그걸 따라가면은 의지 있는 친구들은 따라갈 수 있게끔.
개발자라고 뭐 주니어, 시니어, tech lead, 뭐 씨티오 이런 선형적인 커리어 사다리를 꼭 타지 않아도 되는구나를 느끼실 수 있도록. 어,
네, 저는 토스에서 frontend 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서진이라고 하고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마이닝 팀에서 마이루틴이라는 앱을 만들고 있는 김민식입니다.
이제 그렇게 하니까 뭐 제가 이전에 했던 것처럼 뭐 세 명씩, 다섯 명씩 업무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이제 전체적인 뭐 조직 규모 상으로 보면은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더.
민, 민식님, 저희 씨티오님은 특징이 그냥 두 가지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, 먼저 생각보다 되게 재밌으십니다.
다들 왜 웃어?
어, 지금 그 말이 저희가 세션 하던 중에 제일 많이 웃은 것 같아요. 다른 분들. 두 번째는 뭐예요?
네. 두 번째는 되게 든든해요.
어.
그 뭐 예를 들어 에러를 만나거나 이럴 때 그냥 정말 덤덤한 표정으로 오셔서 뭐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저랑 같이 디버깅 하면서 문제를 풀어 나가시거든요. 그런 모습 옆에서 볼 때마다 되게 저는 든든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